구미시 부시장님 추모사 함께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먼저 어, 우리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님 오십사 주기 아, 추모식에 이렇게 함께 뜻을 모아주시고 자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아마 시장님은 의회 일정이 끝나시는 대로 우리 유족분들하고 어, 함께 해주신 귀빈분들을 만나 뵈러 곧 오실 걸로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추도식, 추모식인 관계로 추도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우리나라 독립운동사의 위대한 업적을 남기신 구미의 대랑 박희광 선생의 오십사 주기 추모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먼저 박희광 선생의 민족 자주 독립을 위한 헌신에 깊은 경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선생의 영전에 경성하는 마음을 담아봅니다. 아, 박희광 선생은 구미 반곡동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만재로 이주하여 열여덟 살에 대한통의부의 자진입대, 반역자 정갑주 친일파 최정규 철환 등 항일 독립운동에 적극 투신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선양에서 체포된 후 십구 년이라는 긴 시간 옥고를 치렀음에도 조국 광복에 대한 그 뜻을 잃지 않으셨고 해방 이후 생활고에도 시달리면서도 진구 선생에게 받은 위로금으로 동포들의 생업 기반을 마련해 주시는 등 민족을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조국과 민족을 위한 독립운동에 평생을 희생하셨음에도 어떠한 보상이나 포상을 원치 않으셨기에 다소 늦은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일일에서야 비로소 건국훈장 독립장을 받게 되셨습니다. 조국을 위해 선생께서 보여주신 살신성인의 희생과 헌신, 그리고 그 정신을 영원히 받들어 선생을 민족의 영웅으로 기억하며 구미 발전의 정신적 원동력으로 승화시켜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머리숙여 박희광 선생의 영원한 안식과 명복을 빕니다. 마지막으로 추운 날씨에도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유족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추모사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울림이 전해지는 추모사 김호섭 부시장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공적보고부터.